어떡하지? 아니, 음, 일단 가운데로 갈게요. 아니, 아니 다 집에 가야죠. 아이고, 왜 어떡해. 일단 제 복장이 조금 웃겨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그, 아, 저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니까 그럴 거면 이거 입고 올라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저랑 이거 한 모든 스태프분들이 저한테 적어주신 거예요, 멘트를. 너무 감동. 어떡해? 근데 누가 제일 크게 밥 사줘라고 적었어. 앞으로도 평생 노래해주세요. 나의 우주가 되어, 어, 뭐야? 나의 우주가 되어준 도영이 형 고맙습니다. 이거 준서야? 말도 안 돼. 도영이 형 어? 누구지? 와, 근데 아니 저, 저 오늘 목이 끝났어요. 잠깐만. 아, 뭐, 근데 사실 좀 아차, 아차 싶었던 건 하나 있어요. 제가 오늘 듣고 왜 정했는지 이유를 얘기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설명 말씀드리자면은 보라색이잖아요. 근데 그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아이리스라는 꽃이랑 보라색 장미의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래요. 그래서 그래서 보라색을 하고 싶었고 시간을 넘어 너에게로 때 보라색 꽃잎을 내리면 어, 정말 미래에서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로맨틱해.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지금 살짝 계속 울컥울컥 하거든요? 근데 안 울 거예요. 왜냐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울고 싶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왔으니까 드리는 말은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울컥하지? 미치겠다. 안 돼! 들어가. 어, 정말 솔직히 누가 누가 예상했겠어요? 누가 제가 이렇게 꽉 찬 아레나에서 혼자 노래를 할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을까요?
근데 어, 제가 팬사인회 할 때 어떤 분이, 시즈니 한 명이 저한테 오빠 저 음, 오빠 돈, 오빠 혼자서 Don't 할 때까지 좋아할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이 너 못할 줄 알고 일부러 오래 좋아하겠다고 하는구나 라고 했어요. 근데 그분이 진짜 정색하면서 아니요? 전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제가 엄청 반성을 했어요. 나를, 내 꿈을 더 크게 보고 키워주는 사람이 나 말고 있구나. 나는 진짜, 저는 저를 제일 생각하는 건 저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시즈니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약간의 감동의 충격을 받고 진짜 큰 꿈을 꾸려고요. 앞으로 어디가 됐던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도 계속 노래해서 여러분을 계속 만날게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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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 다짐입니다. 그리고 하, 계속 머릿속으로 무슨 노래를 하나 해야 되나 계속 고민 중인데 어, 아, 제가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음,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사랑한다는 말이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많이 아끼, 아낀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막 요즘에 제가 막 버블로 사랑, 사랑해 막 이런 말을 많이 하니까 너 왜 이렇게 사랑한다고 많이 해? 이러, 이러셨어요. <laughs> 누군가가. 팬분, 시즈니 한 분이. 근데 제가 너무 늦게 이 사랑한다는 말을 시작해서 아끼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마지막으로 사랑한다는 말 해, 해, 해주면서 하, 진짜 공연, 이 공연에 샌디에 없어서 한 번도 안 맞춰본 건데 그냥 진짜 마지막 곡 하나 하고 갈게요. 밴드분들 그, 그거 합시다. 그거 우리 맨날 엔딩으로 하는 거.